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집모아분양티비의 안팀장입니다. 오늘 여기는 양주시 회정동에 나와 있는데요. 양주 시내에 있는 단지형 신축빌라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덟 동 오십칠 세대 시공이 되어 있고요. 고급 신축빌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현장은 포룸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요. 기준층에 거실과 방이 두 개가 있고요. 복층에는 거실 하나와 방 두 개가 있습니다. 넓은 사이즈의 복층 현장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요. 분양가격은 삼억 중반에 나와 있습니다. 여긴 거실인데요. 천정에 실링팬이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육 인용 소파 놓을 정도로 벽 길이감이 좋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뷰는 상당히 좋고요. 골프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집 앞에 있는 골프 연습장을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일체형이고요. 싱크대는 십일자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배치 가능한 구조고요. 환기창도 대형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은 상당히 많고요. 광파 전기 오븐 렌지 무상 옵션입니다. 주방 바로 옆에 넓은 다용도실이 있고요. 식탁은 사 인용이나 육 인용까지 배치 가능한 구조고요. 여기는 안방입니다. 안방 사이즈가 상당히 좋은데요. 사 미터 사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 드레스룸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시스템 선반 무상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안방에 있는 화장실이고요. 비데를 무상 옵션으로 드리고 있습니다. 안방 화장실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두 번째 방인데요. 삼 미터가 나오고 있습니다. 성인분이 충분히 이용 가능한 사이즈고요. 천정에 시스템 에어컨 두 번째 방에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긴 메인 화장실인데요. 메인 화장실이 상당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글라스 파티션, 강화 유리로 기본 시공이 되어 있고요. 넓은 공간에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세면대와 양변기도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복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요. 계단폭도 상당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고 계단 옆으로 다용도실 공간이 한 평 반 정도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짐들을 놓으실 수가 있습니다. 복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복층에는 넓은 거실과 방 두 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화장실도 복층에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이 미터가 넘고요. 성인분이 충분히 서서 이용 가능한 복층입니다. 복층에 있는 첫 번째 방이고요. 복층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가 상당히 넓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에 있는 메인 화장실이고요. 화장실 층고가 상당히 좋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복층에서 나가는 테라스인데요. 복층에 있는 테라스 길이는 오 미터에 삼 미터 삼십이 나오고 있습니다. 충분히 여유 있게 이용 가능한 넓은 복층입니다. 양주시 회정동에 있는 단지형 신축빌라 포룸 복층 현장을 보여드렸는데요. 가성비가 좋은 복층 현장입니다. 분양가격이 굉장히 착한데요. 삼억 중반에 나와 있습니다. 양주시에서 넓은 복층을 찾는 분들에게 이 현장을 추천드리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